안녕하세요, 나무아카데미입니다. 오늘은 6-2단원 카메라와 워커라고 하는 소설 내용 간단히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해당 글은 길이가 상당합니다. 상당히 길죠? 길어도 어떻게 하겠습니까? 여러 번 반복 정독을 하셔야 됩니다. 글의 핵심 내용만 정리를 해드리면, 가장 큰 핵심만 정리해드리면, 서술자인 나가 조카인 훈이를 키우거든요. 훈이 입장에서 보면 고모고, 훈이 입장에서 보면 할머니, 이렇게 두 분이 훈이를 키우는데 갈등을 보입니다. 물론 아주 극명한 대립으로서 막 미친 듯이 싸우는 것은 아닌데 가치관의 차이입니다. 간단하게 생각을 하면 이과 가야 된다는 겁니다. 이공계열 가야 된다는 겁니다. 문과 가고 싶어 했습니다. 근데 받아들입니다. 그냥 막 극명하게 대립을 해가지고 나 문과 갈 거야 막 이런 게 아니라 이과 갑니다. 성적 바닥 칩니다. 그래서 직장을 구하지 못하거든요. 그래서 이쪽에서 사랑하니까 이러는 겁니다. 이쪽에서 뭐를 하려고 취직을 시켜주려고 막 부단히 노력을 하다가 결국에는 공사 현장에 보냅니다. 일정 기간 동안 뭐 고생을 하면 정규직으로 채용을 해줄 수 있다라는 말을 듣고 보냅니다. 근데 연락이 없습니다. 그래서 너무 걱정이 되어서 고모가 가보거든요. 갔더니만 완전 개고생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돌아오는 길에 생각합니다. 내가 훈이를 잘 키운 거 제대로 된 방법으로 키운 게 맞느냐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. 이렇게 내용을 정리할 수 있고, 이 내용을 토대로 해서 여러 번 읽어보세요. 다양한 설명들도 달아놓았으니까 여러 번 여러 번 여러 번 여러 번 읽어보시고, 정리되어 있는 내용 보시면 카메라 워커의 의미, 제목이 있죠? 제목이죠? 아주 중요합니다. 보셨나요? 그 다음 나에게 훈이의 취직, 훈이가 이 땅에 정을 붙이고, 요거는 내용 일치로서 지문에 나오거든요. 그 다음 훈이의 고된 생활을 알 수 있게 해주는 내용, 이러한 내용. 그리고 뒤쪽에 가면 뭐 구렁덩덩 신선비라고 하는 짤막한 설화 민담이 하나 실려 있는데 학교에서 출제를 하는 경우도 있으므로 가볍게 읽어주시면 되고, 정리되어 있는 내용 바탕으로 해서 반드시 지문 여러 번 읽으셔야 됩니다. 자, 문제 한번 살펴보면 볼까요? 카메라 워커 문제 보시면 여기 볼게요. 내용 일치.
확인하세요. 다 내용일치 지문에서 찾으셔야 되는데 정답은 5번이죠. 훈이에게서 연락이 없는 이유를 이미 알고 있었다. 사실을 알고 있었다. 그런 근거는 지문에서 확인할 수 없습니다. 그래서 사실 문제 유형이 내용일치, 거의 내용일치고 이 학교는 이제 반영론적 관점, 외재주의적 관점에서 해당하는 반영론적 관점 문제를 출제를 했는데 대부분은 내용일치 아니면 어휘 문제입니다. 그래서 앞에서 말씀을 드렸듯이 지문 내용을 여러 번 정독을 하시면 전부 다 내용일치거든요. 그래서 사실 전부 다 내용일치입니다. 전부 다 내용일치입니다. 그래서 말씀드린 내용을 중심으로 하셔가지고 정독을 하시면 학교 시험에서 좋은 점수를 받으실 수 있으실 겁니다. 방금 보여드린 요 답은 말씀드려야 되겠죠? 반영론적 관점. 절대주의적 관점이죠. 작품 자체니까. 1970년대 반영론적 관점 맞죠? 자신의 경험, 효용론적 관점이겠죠? 맞죠? 역시나 효용론점, 전부 다 효용론이네요. 전부 다 효용론적 관점입니다. 따라서 정답은 2번입니다. 지금 보시는 이러한 다양한 자료들은 저희 나무아카데미를 통해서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. 감사합니다.